자, 안녕하십니까, 시골라이프입니다. 자, 오랜만에 이렇게 산에 왔습니다. 아따, 진짜 오랜만에 이렇게 산에 오니까 좋네요. 오늘 산에 왜 왔냐면은 진짜 기가 막힌 게 있어갖고 이거 왔거든요. <laughs> 어떤 걸 찾아왔는지 가갖고 보여드릴게요. 자, 제가 산에 와갖고 찾으려 했던 곳에 도착했거든요. 자, 앞에 보이시죠? 오늘 여기 찾는 건 뭐냐면요, 바로 이거 엄나무입니다. 요 엄나무를 잘라다가 삶아서 먹으면 진짜 기가 막히잖아요. 작년 봄에 엄나무순을 따다가 맛나게 먹었잖아요. <laughs> 여기가 그곳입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도착했으니까 엄나무 잘라보도록 할게요. 아따, 장갑을 딱 끼고 지대로 한번 잘라봐야죠. 진짜 이거 엄나무는 가시가 많아갖고 자를 때 조심해야 돼요. 안 그러면 손에 겁나게 찔립니다. 요 엄나무를 삶아가지고 국물 마시면 진짜 기가 막히고, 특히 그 닭백숙 할 때 <laughs> 요걸 넣어갖고 먹으면 진짜 기가 막히잖아요. 자, 엄나무를 잘랐습니다. 이 정도면은 한 2년은 충분히 먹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은 요놈 갖고 넘어가도록 할게요. 자, 엄나무를 자르고 집에 도착했습니다. 이제 요거 엄나무 요 자른 거 있잖아요. 요게 너무 크니까 사이즈별로 좀 잘라줘야 하거든요. 요거 좀 잘라줄게요. 자, 요만하게 자르면 되거든요. 그래야 나중에 요거 해먹기 딱 좋습니다. 자, 요렇게 다 잘랐거든요. 양 어마어마하게 나왔죠. 이제 요거 잘라놓은 거 있잖아요. 요거 먹을 것만 좀 빼놓고 나머지는 요 양파망에다가 집어넣어 가지고 싹 말리면 되거든요. 요거 다 넣은 다음에 싹 말려서 나중에 필요할 때 조금씩 빼갖고 쓰면은 딱 좋습니다. 자, 그러면은 일단은 먹을 거 좀 빼놓고, 자, 이 정도면 충분하니까 이거 빼놓고 나머지는 양파망에 넣을게요. 양이 생각보다 많네.
자, 양파망으로 여기 3개 나왔네요. 아따, 진짜 좀 많이 나왔구만요. 자, 여기 밖에 있잖아요. 여기 말리는 데다가 싹 걸어갖고, 그치. 이렇게 걸어놓고 나중에 필요할 때 빼가지고 하면 되거든요. 이렇게 하면 진짜 오래 먹어요. 자, 산에서 엄나무 싹 잘라온 다음에 집에 와서 정리 싹 했습니다. 오늘 엄나무 갖다 먹을 건 뭐냐면요, 요거 먹을 때 엄나무 빠지면 참 거시기한 거 있잖아요. 바로 닭백숙입니다. 오랜만에 닭백숙을 삶아갖고 맛나게 먹어보려 하거든요. 여기 집에 올 때 닭 한 마리를 시장에서 잡아왔습니다. 자, 그러면은 재료 싹 준비됐으니까 닭백숙 지대로 한번 삶아 볼게요. 자, 일단은 여기 엄나무 있잖아요. 물로 깨끗이 한번 씻어줄게요. 엄나무에 붙어있던 이물질 같은 거 있잖아요. 그걸 싹 씻어줘야 돼요. 그리고 요거 씻을 때 엄나무에는 가시들이 많거든요. 요거 진짜 조심해야 돼요. 잘못하면은 손 다 찔려요, 찔려. 아까 시장에서 잡아온 여기 닭. 아따, 닭 진짜 어마어마하게 크죠? <laughs> 자, 이제 여기 압력밥솥에다가 싹 집어넣어 들어갈게요. 처음에 이거 엄나무 딱 집어넣고, 그 다음에 요것도 집어넣고, 그리고 닭백숙에는 요게 들어가면 진짜 맛있죠? 요거 온나무 넣어줄게요. 자, 그 다음에 여기다가 닭 딱 집어넣고, 아따 진짜. 마지막으로 여기다가 마늘 넣어줄게요. 자, 이렇게 엄나무를 잘라다가 닭을 넣고 이렇게 지대로 닭백숙 만들어 봤습니다. 와따, 진짜 맛나게 생겼죠? <laughs> 자, 그러면은 이렇게 준비했으니까 맛나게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일단은 엄나무부터 싹 빼고, 자, 이거 닭백숙 먹을 때 술 한잔 해줘야죠. 오늘은 특별히 소주를 안 먹고 다른 걸 먹으려고 합니다. 왔다. <laughs> 자, 요거 보이시죠? 작년에 아카시아를 따다가 여기 술을 담가 놓은 거예요. 닭백숙에다가 요 아카시아주 먹어보도록 할게요. 아따, 진짜 맛이 얼마나 잘 들었는지 기대가 됩니다. 으짜. 이야. 와, 향기 기가 막혀, 기가 막혀. 진짜 처음에 딱 맞잖아요. 그 아카시아 꽃 향하고 꿀 향이 확 올라옵니다. 와, 진짜 맛있겠는데? 진짜 이렇게 아카시아든 뭐든 술 담가 놓잖아요. 그러면은 진짜 맛나게 먹을 수가 있어요. 자, 요거를 주전자에다가 싹 따를게요.
진짜 요거 아카시아주나 다른 거 담근주 있잖아요. 그거는 술 도수가 겁나게 세요. 그래갖고 조금만 마셔도 금방 취합니다. 그래서 요거는 진짜 약주로 한두 잔씩 먹는 게 딱 좋은 것 같아요. 자, 여기다가 아카시아주 싹 딸고. 와, 냄새 진짜 기가 막히다, 기가 막혀. 와, 닭에는 요 닭다리부터 뜯어야죠. 아따, 지들 삶았다, 지들 삶아졌어. 자, 시청자 여러분, 술 한잔 하겠습니다. 와, 도수는 센데 입안에 그 아카시아 향 있잖아요. 그게 싹 퍼지면서 장난 아닙니다, 진짜. 소금을 살짝 찍은 다음에 지대로 뜯어 봐야죠. 오랜만에 이렇게 닭살 먹으니까 진짜 맛있네요. 와, 진짜 아카시아주 기가 막혀, 기가 막혀. 아따, 이번에는 요 날개, 요번에는 이 김치를 싹 올려갖고 <laughs> 진짜 소금에다 먹어도 맛있는데 여기 김치 싸서 먹잖아요. 진짜 이것도 기가 막힙니다.
와, 이러다 금방 없어지겠는데 이거. 퍽퍽살도 이렇게 삶아놓으면 진짜 부드러워집니다.
아, 나 그냥 담근주 몇 잔 먹어도만 알딸알딸합니다. <laughs> 왔다. 어우, 세긴 세. 자, 닭백숙을 맛나게 잘 먹었습니다. 백숙을 잘 먹었으니까 마무리로 요 닭죽을 먹어야죠. 아따, 닭죽도 진짜 맛나게 생겼네. 마무리로 요거 그냥 닭죽을 먹으면 그냥 기가 막히죠. 와. 와, 아까.
자, 오늘 엄나무를 끓여다가 닭이랑 해서 닭백숙 한번 지대로 끓여서 맛나게 한번 먹어봤습니다. 진짜 엄나무랑 여러가지 약재를 싹 집어넣고 이렇게 끓이니까 닭도 맛있고 국물도 기가 막힙니다. 진짜 요거 먹으니까 온몸에 힘이 막 겁나게 나는 것 같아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국물에다가 닭죽을 해서 먹으니까 요것도 진짜 든든하고 진짜 맛있습니다. 시청자분들 시간 되시면은 엄나무나 여러가지 약재를 사시다가 이렇게 백숙 만드셔갖고 드셔보세요. 진짜 힘이 불끈불끈 납니다. 자, 그럼 시청자 여러분, 오늘도 이렇게 해서 맛나게 잘 먹었고요. 다음에 찾아뵙겠습니다. 자, 안녕히 계세요. 빠이빠이.